안녕하세요, 해나궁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띠는요, 열두 지신 중에 아홉 번째 해당하는 잔나비 띠죠. 우리 원숭이띠 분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우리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움직임도 많으시고요. 그리고 사교적이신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이제 감각도 뛰어나고 모방의 어떤 재주도 굉장히 좋으신데요. 중요한 건 마음의 지속성을 갖기가 좀 힘들으세요. 그래서 조금 기가 팔랑팔랑 이렇게 조금 쉽게 좀 남의 말을 좀 많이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마음이 좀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좀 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그런 부분 빼고는요, 굉장히 적극성을 띠고 긍정적으로 살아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떤 리더로서의 역할을 굉장히 잘 수행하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띠입니다. 어, 우리 갑신생 분들, 이천사 년생 스무 살 되신 분들이세요. 우리 갑신생 이천사 년생 분들은요, 두 가지로 나눠지세요. 자, 하나는 굉장히 좀 참을성이 부족하신 분들, 내가 뭐를 한다 했으면 한 우물을 쭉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자꾸 뭔가 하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이걸 하다가도 아니면 금방 휘까닥 휘까닥 뒤집는 그런 성향들이 굉장히 많고요. 자, 반대로 하나, 자, 내가 이걸 깊이 파겠다 하면 끝까지 팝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의 밥을 먹고 그리고 관직에 오를 수 있는 기운들이 많으신 이런 두 분의 운기들로 나눠지네요. 하반기 운세 굉장히 좋습니다. 이, 지금 스무 살에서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쭉쭉쭉쭉쭉 운기가 올라가는 운기로 들어옵니다. 내가 어떠한 부분에서 밀고 가야겠다 하면 진득하게 그 자리에서 쭉 가신다면 분명하게 그 안에서 어, 어린 나이지만 성취감이나 빠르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명예의 자리가 들어오니까요. 진득하게 그 길을 파헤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임신생 분들이세요. 서른두 살이시고요. 구십이 년생 분들이세요. 우리 임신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동바람이 굉장히 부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어, 내가 있는 자리에서도 내 원하든 타이던 자의적이던 움직임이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집이나 내가 거주하는 곳도 이동수가 굉장히 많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하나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나이가 많지는 않으시지만 굉장히 돈에 대한 그런 어떤 욕망, 욕심 이런 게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내 사업을 한다고 하거나 사업장을 운영해서 이번 연도에 문서를 바꿔치기를 하거나 내가 스스로 계약서를 내 이름으로 쓰거나 이런 운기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영업자가 나중에는 많다라고 보여지는 분들이세요. 머리도 빨리빨리 돌아가고요. 재주도 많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임신생분들 어, 이번 연도 운기 나쁘지 않고요. 내년 운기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에 본인의 문서로 이렇게 계약을 하신 분들도 어, 굉장히 좋은 운기로 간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하반기 때 어, 이제 내가 더 올라가는 일만 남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각각의 개인의 운기는 다르지만 운기는 하반기는 되게 좋아 보입니다. 경신생 분들이세요. 팔십 년생이시고요. 마흔네 살입니다. 우리 경신생 분들 굉장히 머리가 좋고요. 그리고 사람들과의 어떤 사교적인 어떤 활동도 굉장히 많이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이분들은 할 수 있는 어떠한 폭이 넓은 분들이세요. 자, 내가 감각도 뛰어나고 센스도 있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이 사람은 저 사람, 사람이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이번 연도에는 좀 외로워라 하는 운기가 들어옵니다. 어, 내가 많았던 사람들도 끊어지는 운기가 많이 들어오고요. 좀 배신수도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구설에 휘말릴 수 있는 운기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이천이십삼 년도 중반기 운이었어요. 어, 그러면 하반기 갈수록은 조금 그런 부분들이 지나가고 이분들은 스스로를 내가 깨달음을 얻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수행을 하시는 분들이나 스스로 나를 조금 이렇게 다독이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 때는 나를 스스로 좀 이렇게 보듬으면서 그런 아픔을 치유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걸로 보여지고요. 사업을 하시거나 내가 뭐 어떤 운영을 하시면서 굉장히 힘든 운기가 이번 연도에 옵니다. 하반기 때는 그런 부분들을 정리하는 운기들이 많이 들어오니까요. 이번 연도는 내가 스스로를 어 좀 다독이고 깨달음을 얻어가고 그리고 정리를 하는 한 해다라고 보여집니다. 좀 어수선해 보이는 게 있어요. 주변 환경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정리해야 되는 한 해다라고 보여지는 경신생분들입니다. 이번 하반기 운세는 내가 새로운 시작보다 좀 정리를 하고 내 주변의 사람들도 좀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한 해다. 그리고 입설 귀설에 휘말릴 수 있으니 어떤 모임이나 단체에 가서 너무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거는 좋지 않아 보입니다. 어, 그래서 하반기 갈수록 어, 조금 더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나 스스로를 좀 보살피는 한 해가 돼야 된다. 그리고 그 한 해를 그렇게 마무리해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무신생분들, 육십팔 년생 분들이세요. 우리 무신생분들은 어, 선조에 굉장히 활발하게 어, 움직임을 많이 주셨던 우리 예를 들어 이제 사신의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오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무역업이나 어떤 장사업이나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음식점에 있는 분들, 그리고 뭐 이동, 그리고 운수업, 뭐 여러 가지 막 움직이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이 많으세요. 무신생분들이. 그리고 내가 몸으로 이렇게 뭔가 춤을 추거나 어 그리고 음, 내 손짓, 발짓, 몸짓, 그리고 내 어떤 그 모든 몸의 기운을 통해서 움직이면서 살아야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끼도 많고 머리도 좋고 재능도 좋고 어, 나이가 들었다 해도 그 나이에 맞지 않게 융통성을 발휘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분들 지금 건강에 적신호 분명히 켜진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이 목부터 이 등뼈까지 조금 이렇게 타는 기운이 굉장히 지금 많이 느껴지는데요. 우리 무신생분들이 그런 운기로 인해서 이번 연도에 몸에 충이 든다라고 보여지는 한 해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좀 갈 일이 좀 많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떤 내장기관에도 그렇고 대장이나 이런 부분들 조심하셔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특히 술을, 음주를 좀 하셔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걸로 보여지는 한 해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 운기들이 가시고 내가 일에 어떤 집중할 수 있는 운기들이 많이 들어오니까요. 이번 한 해 하반기까지는 건강검진 잘 하시고 내 몸의 기운을 잘 다스려라 라는 얘기가 나오는 한 해입니다. 우리 원숭이띠 분들의 운기를 봐드렸는데요. 각자 개인의 운기는 항상 다르고요. 제가 보는 운기는 사주가 아니라 신점으로 해서 보고 있는 점이기 때문에요. 어, 참고하셔서 좋은 하반기 그리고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나궁이었습니다.